안녕하세요. 보험을 알려주는 여자 박과장입니다.
이게 표정이 뭔가 좀 보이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오랜만에 찍으니까 더 낮아지는 것 같아요. 자꾸 또 찍으려니까 어렵네요. 네.
아니 이거 대본 보고 하면 다 되는 거 아니냐.
한번 보고 해봐요. 이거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 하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알죠? 알죠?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다 있어. 이제 시작했는데 뭐 다 불러다 놓고 얘기를 해. 빨리빨리 해. 잘 좀 해.
여기 앉아봐요. <laughs> 여기 앉아보라고. 여기 앉아서 한번 얘기해보라고. 이건 제가 카메라를 보고 얘기하는 거라 말이 잘 안 나와요, 사실.
갑자기 뭔가 막 이렇게 한풀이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잘한다 이거죠. 잘하겠다고요. 여러분은 연독지정이라는 사자성어를 알고 계실까요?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연독지정이라고 합니다. 자녀분들에 대한 걱정이 많다 보니까 어린이 보험을 준비하시는 부모님들이 정말 많거든요. 오늘의 주제는 어린이 보험입니다. 다른 건강보험이랑 동일해요. 나이가 정해져 있고 보험료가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린이 때 가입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 성인 대비해서 어린이 사고가 발생률은 7.2배나 높고요. 우리 아이는 집 밖에 나가지 않아서 사고가 나지 않아요 라고 하시잖아요. 집안에서 사고율이 55% 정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에 집에 많이 계시잖아요. 제 조카도 보니까 집에서 뛰어놀다가 사고가 나는 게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내 아이가, 자녀가 아팠을 때 이제 부모님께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통계 자료에 의하면 소아암의 경우에도 152%나 증가가 되었다고 해요. 질병 발생률 중 약 10%가 암 종양 발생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린이 보험이 가장 준비해야 할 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린이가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필요가 없는 건가요?
네. 여기서 보험가입 꿀팁 방출.
<laughs> 지금 뭐 하신 거예요?
<laughs> 꿀팁 방출. 꿀팁 방출. 꿀팁! 1살부터 30세까지 가입이 가능한 보험입니다. 지금 31살이셔도 30살로 이제 보험 나이가 측정되기 때문에 가입이 가능하시더라고요. 성인 보험보다 어린이 보험이 10%에서 20% 정도 보험료가 저렴하거든요. 거의 20년 동안 납입을 하잖아요. 근데 1,000원 차이가 정말 크거든요. 가입 한도가 어린이 보험이 더 높습니다. 보험료는 10%에서 20% 정도 더 저렴하고 가입 금액은 성인 보험보다 더 많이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가입해야 되겠어요? 어린이 때 가입해야겠죠. 근데 왜 가입을 안 하냐고요.
아 지금 물 따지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따진 게 아니고 우리 아이 실손이 있어요. 실손 가입되어 있어서 건강보험 가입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손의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이제 점점 커지고 할증이 되고 요즘에는 내가 납입하는 기간을 정해서 납입하는 게 아니라 100세까지 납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기간에 정해진 가입 금액을 보장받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보장 자산을 가져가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뭘 가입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담보를?
담보들이 너무 워낙 많다 보니까 그걸 어떤 거를 가입해야 된다 이제 그거를 다 모르시죠? 다 몰라요. 누구나 가입해야 되고 누구나 이걸 꼭 준비하셔야 돼요. 내 보장 자산으로 꼭 들어가야 되는 담보들입니다.
도대체 그게 뭔데요, 중요한 게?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완전 기대되죠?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갑자기 연도시잖아.
3대 진단비라고 하는데요. 암, 암보험, 그리고 2대 질환이라고 하죠. 심장, 뇌. 그 다음으로는 뭐 수술비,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쪽이랑 그리고 종수술비. 왜냐면 어떠한 수술을 하게 될지 잘 모르고 요즘에는 신수술 정말 많거든요. 암보험, 뇌, 심장, 수술비까지만 준비를 하셔도 도움을 받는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성장기의 자녀분들에게 좋은 음식을 좀 가지고 왔어요. 몸이 건강해지는 야채, 달콤한 과일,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 그리고 튼튼한 견과류, 그리고 튼튼한 우유.
비슷한 것 같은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연어 가지고.
다 비슷해요.
<laughs> 우유.
다 건강에 좋은 거 얘기하는 거니까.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더 추천을 드리는 것 같아요. 이제는 내가 보험을 준비해야 될 때잖아요. 그래서 30살이 되기 전에 어린이 보험을 준비하셔가지고 내 보장 자산을 튼튼하게 준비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몸 건강, 경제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보험을 알려주는 여자 박과장이었습니다.